이제 이 차 방정식이 있고요. 자, 이 두 근을 탄젠트 알파, 탄젠트 베타라고 할 때 탄젠트 알파 플러스 베타가 삼이랍니다. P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탄젠트의 덧셈 정리가 필요합니다. 탄젠트 알파 플러스 베타는 일 마이너스 탄젠트 알파 탄젠트 베타, 탄젠트 알파 플러스 탄젠트 베타. 자, 기억을 하셔야겠죠. 자, 이제 어, 요 문제에서 이제 요 식에서 두 근의 합과 탄젠트 알파 플러스 탄젠트 베타지. 자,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이 차 계수분의 일 차 계수니까 이분의 p가 돼. 자, 두 근의 곱은 탄젠트 알파 곱하기 탄젠트 베타는 이 차 계수분의 일 차 계수니까 이분의 일이 되죠. 자, 요 값이 이분의 일이야, 그지? 그러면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분의, 자, 합은 이분의 p야, 그지? 자, 분모가 이분의 일이고 분자가 이분의 p입니다. 자, 이, 이 약분되고 p가 남죠. 그대로 요 값 바로 삼이 p가 됩니다. 삼 번이 답이겠죠.